그런 것도 있다던데요. 막 직장인들이나 한강 앞에서 요가하고 막
어.
어,
아, 그것도
운동할 수 있는
네.
운치 있다 또.
거.
네, 네.
네.
멋, 멋, 멋들어져.
맞습니다.
view의 또 환상이잖아요.
네. 양화한강공원에서 강변을 바라보면서 노을 지는 한강을 배경으로 요가를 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와. 그 누구나가 참여 가능합니까?
네.
요가를 잘 못해도?
최욱님 지금 참석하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아, 요가는 이건 몸에 좋고 또 의미가 있거든요.
<laughs> 남성도 되나요?
남, 음, 남녀 합반이에요?
네.
네, 네, 네.
어.
남성도 됩니다.
아, 남성 되고 뭐
네.
네, 네.
여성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너무 좋네.
네, 이 폭우가 끝나니까 아, 완전 더운 이 폭염이 또 예, 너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데 그래서 뭐 전국에서도 뭐 온열 환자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아, 심각합니다, 폭염. 네, 그렇습니다.
서울시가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아, 이 무더운 여름을 그래도 조금이나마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들을 서울시가 또 많이 준비를 해놓고 있다고 합니다.
네. 시원 플러스 재미까지 장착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과연 어떤 프로그램들을 준비했고 또 시민들은 어떻게 즐기면 되는지 오늘 그 얘기 한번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분 나오셨는데요. 아, 서울시 미래한강본부가 있습니다. 이 미래한강본부 한강문화관광과 양정숙 주무관님 그리고 이혜수 주무관님, 여기에다가 우리 매불쇼의 광고요정 김재희 씨까지 나왔습니다. 세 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아유, 김재희 씨 자주 나오시네요.
다들 휴가 가셨나 봐요.
아, 섭외가 안 되는구나.
네. <laughs> 저는 핸드폰만 보고 있습니다.
아, 아유, 고맙습니다.
오나 안 오나 바로 받아요.
네, 잘, 잘해서 모셨답니다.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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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잘해서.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한강 문화관광과 이거는 또 처음 들어봅니다.
네.
미래 한강본부. 이게 뭐 어떤 거 하는 곳입니까?
전에는 문화 홍보과였는데요. 최근에 미래한강본부로 조직 개편되면서 한강문화관광과로 바뀌었습니다.
네.
한강을, 한강에 방문해 주시는 시민들을 위해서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한강공원에 있는 문화시설들을 관리 운영을 하고
어.
어.
있습니다.
어.
한강공원이 몇 개나 되죠?
열한 개 한강공원에 있습니다.
열한 개.
열한 개.
아, 열한 개나 돼요?
네네.
열한 개 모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나요?
여의도, 뚝섬, 반포, 잠원 이런 데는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편입니다.
아, 여의도. 아, 뚝섬.
자, 그러면 이공이삼 한강페스티벌 어떤 축제인지 소개를 좀 한번 해주십시오.
한강페스티벌 여름 축제는 팔월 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되는 축제이고요.
네.
네.
어, 사계절 축제 중에 여름 축제는 이 기간에 진행이 되는 거고, 네네.
아, 사계절 다 페스티벌이 있어요? 아유, 아주 그 경매에 시달리는 부서야.
네.
어.
사계절 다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
아이고.
그래서 가을 거 준비해야
여름 끝나면 또 가을 거 준비하시고.
와.
됩니다. 네.
아이고.
그중에서 여름은 네, 네, 가장, 가장 많은 프로그램들이 배치가 돼 있는
제일 크겠다, 이게.
어.
거고요.
그렇겠죠.
멀리 여, 뭐 휴가를 떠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강에서 피서 프로그램들을
네.
음.
제공하기 위해서 기획이 됐습니다.
뭐 예를 들면 어떤 거 있을까요?
저희 프로그램은 뭐 세 가지 유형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어, 세 가지로.
도전 체험 프로그램과 뭐 공연 예술, 문화
아.
공연 예술.
프로그램 이렇게 세 가지
아.
아.
프로그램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체험, 공연, 문화.
어, 체험은 혹시 수상 레저 이런 것도 들어갑니까?
네네. 네, 수상 레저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어, 한강에서도 그런 거를 즐길 수 있어요?
네네, 즐길 수 있습니다.
오, 이건 진짜 몰랐네.
오, 진짜 보통 이거 하려면 막 가평 가야 되잖아요.
음.
막
어.
아, 한강공원에는 수상 레저 시설이 다 잘 돼
멀리 가야 되는데
아, 그 일반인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있습니다.
평소도?
일반인도 직접 가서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예약을 하고.
예를 들면 뭐뭐 탈 수 있어요?
패들보드, 카약, 카누 이런 것들을 다 반포나 뚝섬이나 여의도나 다 탈 수 있고요.
어.
예약을 해서 가면.
오.
근데 저희 축제 프로그램 일환으로 하는 거는 무료로 지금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미 예약이 마감이
제가 알기로 이거 무료라고 하던데 맞나요? 다쳤어요?
아,
됐습니다.
아.
네, 네.
끝났어요. 아.
안타깝게도.
음.
아, 이게 사설 업체들이 하는 거는 이제 이용할 수 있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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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체험 그런 거 있고요.
체험 이제 끝났고 그러면.
예, 예, 예술 쪽, 공연 예술, 뭐 영화 같은 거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예.
그 한강공원에 있는 이색적인 장소들, 예를 들면 다리 밑이라든지 아니면 시민분들이 한강을 좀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조성한 초록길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저희가 영화를 상영을 할 예정이고요.
다리. 어.
리-, 네, 뭐 리틀 포레스트라든지 미나리라든지 라라랜드 같이
영화요? 어.
와.
많은 네, 대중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영화를 한강공원에서 밤바람을 맞으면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와. 아, 운치 있겠다.
네.
그런 것도 있다던데요? 막 직장인들이나 한강 앞에서 요가하고 막
어.
아, 그거
운동할 수 있는
네,
네,
운치 있다 또.
거.
네.
네.
멋, 멋, 멋들어져.
맞습니다.
뷰에 또 환상이잖아요.
네. 양화한강공원에서 강변을 바라보면서 노을 지는 한강을
어.
와.
배경으로 요가를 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 누구나가 참여 가능합니까?
네.
요가를 잘 못해도?
요가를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한 클래스가 하나 있고요.
네.
난 요가를 좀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네.
음.
네.
클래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진행이 됩니다.
최욱님 지금 참석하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아, 요가는 이건 몸에 좋고 또 의미가 있거든요.
<laughs> 남성도 되나요?
남, 음, 남녀 합반이에요?
네.
네, 네, 네.
어.
남성도 됩니다.
아, 남성 되고. 뭐
네.
네, 네.
여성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다 각자의 요가
네.
예.
매트가 다 나눠줘 드리고요.
아, 요가
아.
같이.
매트도 줘요?
네, 현장에서 네.
마련돼 있습니다. 네.
어.
요것도 역시 무료입니까?
무료입니다.
무료입니다.
네.
와, 뭐 너무 좋네.
어.
자, 그리고요.
어, 이 한강에서 배를 만들어서 하는 경주가 있다고. 근데 사실 제가 오 년 전에 이 대회를 reporting을 나갔었어요, 현장에.
아.
네,
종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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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종이배를
종이배? 오,
경주대.
만들어서 그게 반환점을 돌아와서 빨리 돌아온 팀이
만들어서.
네네.
승리하는 거예요.
아니, 종이배를 타고?
네, 그 종이배를 만드는 거, 만드는 거예요.
오.
종이로 배를 만들어야 돼요.
그 탈 수 있어요?
거기 사람이 타야 돼요. 근데 타더라고요.
어.
그래서 되게 다양한 디자인과 완전 획기적이고 창의력이 돋보이는 그런 대회인데
어.
어.
이것 올해도 또 한다고 그래서 되게 반갑더라고요.
아, 이거 시상까지도 있네요.
네.
네네, 시상도 있습니다.
예, 이거는 뭐 어떻게 참가를 할 수 있고 뭐 어떻게 펼쳐지는 프로그램입니까?
이것 또한 참가가 <laughs> 다 차, 찼습니다.
끝났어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찼는데요. <laughs>
요거는 이제 구경하는 분들은 그냥 자유롭게 구경할 수 있습니까? 아, 그거 더 재밌죠, 구경이.
네네네.
네.
언제 어디서 하는 겁니까?
저희가 기존에는 이제 아까 말씀을 주셨던 것처럼 종이배의 형태였다면 지금은 이제 저희가 이제 좀 쓰레기 발생을 좀 줄이고 재활용이 가능한 소재로 배를 만들어서 반환점을 돌아오는 이제 페트배 경주 대회로 좀 바꿨어요.
음. 아,
아, 네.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인 페트는 준비를 해드리지만 좀 독창적이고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재활용 소재들을 직접 가지고 오셔서 배를
페트병으로.
네.
만들고 또 이제 그 수상에 있는 삼십 미터 반환점을 돌아오는 형태로 경기는 진행이 되고요.
음.
네.
날짜는 팔월 십이, 십삼 요렇게 십삼 요렇게 이틀 동안 잠실한강공원 잠실 나들목 앞 둔치에서 진행이
아, 팔월 십이일, 팔월 십삼일.
전체에서.
됩니다.
네네네.
네.
네.
일 등 상금이 뭐 얼마예요?
야.
음, 상금이 아니고요.
상금은 아니고
상품으로 전기자전거 한 대입니다.
와, 좋네.
네네. 네.
또 모든 배 중에서 가장 빠른 배는 전기자전거를 드리고 참가하신 분들 혹은 또 좀 인기가 많으신 배들은
오.
네네.
인스타를 통해서 저희가 뭐 이랜드 크루즈 승선권이나 이런 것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오.
아유, 이게 큰 대회네, 생각보다. 네. 지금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 거의 다 이제 무료라고 하셨는데 혹시 뭐 돈 내고 참가하거나 즐기신 것도 있나요?
아, 지금 유료 프로그램 중에 그 반포한강공원에서 진행하는 한강 킹카누 물길 여행이라고 있습니다. 한 열 명이 같이 함께 노를 저으면서 반포 무지개 분수도 보고 무지개 분수의 물까지 다 온몸으로 맞으면서
와.
오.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와, 너무 좋다.
음.
네.
카누는 자기가 사야 됩니까?
아닙니다. 성인일 경우에는 이만 원을 내고 예, 탈 수 있습니다.
아, 이만 원만 내면?
네네.
아유, 재밌겠네. 한 몇 시간 코스입니까, 요거는?
네. 한 시간 코스입니다.
아, 이거 딱 좋네.
이게 팔 운동도 되고 아주 좋-, 좋습니다.
아.
그거 타고 이렇게 커플이서 하면
<laughs>
아, 너무 좋죠.
다 젖겠네요. <laughs> 촉촉하게.
예. 아유, 너무 좋습니다.
<laughs>
요거는 안 찼죠, 아직?
네, 안 찼습니다.
요건 아직까지 안 찼어요.
예.
요건 제일 괜찮은 것
네, 네.
아. 아니, 여기서 이렇게 뭐 축제하고 어쨌든 축제면 좀 먹을거리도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같아요. 네.
먹을 때도 좀 있습니까? 푸드트럭 같은 거?
아, 저희 축제는 올해 푸드트럭 운영은 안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이게 식중독, 여름철 식중독 문제도
음.
아,
아.
있고 화기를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화재 발생 위험도 있어서 트럭 운영은 안 하고요.
네. 네. 아.
그리고 한강공원 내에 편의점 시설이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네. 아, 잘 돼 있으니까요.
음.
시민들이 뭐 집에서 갖고 오시기도 하지만 편-, 인근, 네네, 그렇, 네네네, 그렇습니다.
시켜 먹어도 되잖아요. 치킨이나 짜장면 이런 거. 저는 되게 신선했던 게 디제이 파티인데 그 헤드셋을 끼고 무소음 디제이 파티를 한대요.
어.
그러니까
아.
아.
남들이 볼 때는 다 이러고 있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나만 신나는 거.
아. 아, 그거 괜찮네.
아, 그 동시에 이제 헤드셋에 같은 음악 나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어, 괜찮네.
헤드셋은 가면 줘요?
렌탈료로 해서 오천 원 정도 비용을 받습니다.
와, 이거 너무
어.
네.
잘 돼 있네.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있고.
아. 그리고 맥주도 줍니까?
그거는 제공을 안 합니다. 네.
아, 맥주는. 아, 시 차원에서 술을 제공한다는 것은 이건 부적절하죠.
네. 시청에 술을 제공하기에는 좀, 네.
아, 그럼 알아서 이제 각자 편의점에서 사 먹는 건
네.
네, 상관없습니다.
상관없고.
네.
네네.
네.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거를 관리하는 입장에서 야, 이게 나는 정말 최고인 것 같다. 하나씩 좀 추천을 해주시면 어떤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물빛 영화관을 가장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물빛 영화관.
네, 저희가 이제 다리밑 영화제나 한강 무비나잇 이런 형태로 이제 계속 진행을 해왔는데, 그러니까 누군가의 눈치를 보고 이렇게 웅크리고 조용히 봐야 하는 게 아니고 엄마랑 아이가 같이 와서 얘기를 하면서 보실 수도 있고, 네, 그리고 또 한강공원을 찾으신 분들이 그냥 지나가다가 자전거를 타고 그냥 지나가다가 자전거를 세우고 보시기도 하고요.
아, 얘기도 가능합니까? 어. 네.
네, 이런 어떤 기존의 영화관과는 좀 다른, 그리고 또 한강이 얼마나 시원한지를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이어서 저는 물빛 영화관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음. 어. 어, 이거 오디오를 좀 방해받지 않을까요?
음.
어, 근데 그 좀 소리가 안 들린다? 이러한 느낌보다는 그냥 우리가 보통 집에서도 딴 일 하면서 영화 보듯이 먹으면서도 영화 보고 대화하면서도 영화 보고 이래서 네, 좀 자유롭게 즐기는 분위기입니다.
네. 음. 네. 어.
그 아까 얘기해 주신 그 무슨 미나리라든지 라라랜드 이런 게 여기서 이제 상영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물빛 영화관.
네.
네. 우리 선생님은 뭐 추천해 주시겠습니까?
음, 저는 이미 그 매진이 되긴 했지만 한강 휴휴 수영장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근데 이번 주만 하면 끝나는 거라서 그렇지만 내년에도 또 하기 때문에 홍보 드리는 차원에서 말씀을
네. 어.
음.
드리자면 한강 휴휴 수영장 중에 진행되는 곳이 난지 물놀이장이라고 있어요.
음.
마치 인피니티 풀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어.
밤에 가서 보면, 어, 여기가 마치 한강이 같이 연결돼 있는 수영장처럼 보이는 그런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야경을 한 번쯤은 서울 시민이라면 구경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아. 아, 그래요? 아. 네. 아, 남들 막 행복하게 놀 때 이제 일하셔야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좀 짜증이 많이 올라오나 봐요.
네. 네네.
<laughs>
아, 솔직히 조금 올라올 거 아닙니까?
아니요, 짜증이 올라오지는 않고요.
네.
사실 걱정이 너무 많아서 내 안전이나
아, 안전 문제.
음.
아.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기후, 요즘에 비라든지
네, 비, 폭염
네.
폭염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좀
이렇게.
음.
힘들고.
어. 그럼 이런 프로그램 가운데 비가 오면은 또 취소되는 것들도 있겠네요.
네.
네네.
예. 폭염하고는 관계없죠, 다.
나만의 한강호 경주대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진행되기 때문에 그 저희가 뭐 물이라든지 선, 대형 선풍기를 현장에 배치를 한다거나 그늘막을 다 제공을 해줘서 좀 안전하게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대부분의 프로그램은 아침이거나 야간, 야간에 진행되기 때문에 문제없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네. 아니 근데 이 축제가 엄청 인기가 많은가 보네요. 이게 언제부터 하던 거예요?
이게 십사 년도부터 한강 몽땅 여름 축제가 있었어요. 예, 한강 몽땅 여름 축제가 이십일 년도까지 진행이 되다가 이제 시민분들이 한강 방문을 하는 게
아.
음.
한 시즌에만 방문하는 게 아니고 사계절 내내 많은 시민분들이 방문을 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축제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할 필요성이 있겠다. 그래서 여름 축제에서 사계절로 확대가 된 겁니다.
네. 아, 이
음.
네.
계속 하던 거구나.
네네네. 아, 몽땅 축제는 들어본 것 같긴 하네요.
어, 굉장히 오랫동안 했네요.
네.
예.
아, 근데 요게 이제 이름을 바꿔서 한강 페스티벌로 바뀐 거군요.
네, 네. 네, 네.
네.
음.
집에 많이 계시잖아요, 최욱님. 집 밖에 잘 안 나가시잖아요.
저는 뭐 항상 집과 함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집에 계시는 방콕 하시는 분들을 위해 진짜 추천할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던데.
아, 집에 주로 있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쉬어 강서.
한강공원에서 즐기는 낮잠 같은 프로그램이에요.
아, 낮잠 프로그램 있어요?
그래서 공원에서 낮잠을 주무실 수 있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그늘막이라든지 아니면 빈백이라든지 편히 쉬실 수 있는 이제 그런 여건을 조성을 하고, 또 우리가 명상하는데 필요한 소도구들 같은 것들이 현장에 있어서 직접 만져보고 또 즐겨보실 수 있고, 네, 그 하루는 아예 명상 테라피를 해주시는 분이 오셔서 네, 명상에 대한 이제 진행을 해주시는데 이제 그런 게 싫으시면 그냥 주, 잠만 주무시면
어. 네. 오. 네. 어, 괜찮네. 네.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약간 눈치 보면서
네.
어.
네.
아, 너무, 아,
얘기하시는 거
아주 아주 한적한 강서
어.
네.
한강공원에서
아, 그렇습니까? 그,
네.
진행됩니다.
어, 자는데 그 안전하게 잘 조성돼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다 저희가 주무시는 걸 다 지켜보고, 아, 좀 이상하다.
지켜? 아니, 그걸 왜 봐요?
주무시는 거를 안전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현장에도 저희가 안전 스태프들이 다 있고요.
아, 아. 아. 네.
네.
아, 누가 또 내 물건을 손댈까 봐.
아니요.
아, 그런 거는 안전 잘 철저하게 지키고 있다 이거죠.
네. 네.
야, 이거 괜찮다.
그냥 거기 가서 잔다고요?
자는 거야. 그러면 막 피로 싹 풀리죠.
네.
아, 집에서 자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자는 게 있다. 이것도 혹시 다 매진된 건 아니죠?
아,
아니요. 무료고 그냥 아, 예,
아무 때나 가면 돼요?
네네.
오셔서 시간대에 오셔서 편하게 쉬었다 가시면
오시면
와, 괜찮네.
됩니다.
어, 그럼 뭐 어떻게 침대 다 있는 거죠?
네. 네, 편하게 누워서 쉬실 수 있도록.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그늘막.
오. 아, 그늘막 있고.
네.
음.
네. 아유, 아주 잘 돼 있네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
네. 자, 뭐 그러면은 뭐 다 매진되고 다 너무 잘 되고 있으니까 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 요거 즐기는 분들을 위해서 뭐 짧게 한마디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요. 아.
뭐 안전에 대해서도 괜찮고요. 아니면 많이들 오시라는 홍보성 발언도 괜찮습니다.
가고 싶은 한강, 믿고 가는 한강 되도록 열심히 프로그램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어. 이거 뭐 어디 홈페이지 같은 데서 보면 한눈에 좀 볼 수 있나요? 네.
네이버나 포털 사이트에서 한강 페스티벌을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예, 확인할 수
한강 페스티벌.
너무 자세하게 잘 나와 있네요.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네네. 네.
네.
음, 한강페스티벌.
네, 이건 아주 접근성이 매우 좋은 축제니까 많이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얘기해도 되나요?
뭐 갑자기 이제 치고 나와요.
<laughs> 죄송해요.
진작 좀 열심히 하시지.
네. 저희 그 여름 축제가 끝나도 이후에 한강공원에서 책 읽는 한강공원이라고 해서 누구나 자유롭게 방문하셔서 책을 볼 수 있는 서가가 마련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네. 음.
음.
또 그다음에 잠수교에서 진행이 되는 뚜벅뚜벅 축제도 구월부터 다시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그 잠수교를
뚜벅뚜벅 축제가 뭐예요?
걷는 거.
보행교로
어.
어,
전환하기 전에 이제 차가 없는 잠수교를 만들어서 가서 문화 공연도 보시고 또 뭐 쉬시기도 하시고 책도 읽으시고 이렇게 조성이 되는, 네, 축제입니다.
음,
네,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네.
요즘은 그 밤도깨비인가 그건 안 해요?
알겠습니다.
봄철에 진행을 일 차 했었고요.
아, 봄에 하고.
예, 여름에는 쉬고 가을에,
아, 봄, 가을에 하는구나.
네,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가을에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진행됩니다.
네.
네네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거 참 재밌게 맛있게 뭐 많이 먹었던 기억이 좀
네.
네.
나는데. 아.
그거는 이쪽 부서 일이 아닌가 봐요.
네.
되게 적극적으로 <laughs> 적극적으로 하더라고.
<laughs>
아, 그래서 보니까 아, 요 부서 일이 아니다.
네. <laughs>
내가 정확합니다.
네.
아.
아, 봄, 가을에 하는군요.
<laughs> 아,
봄, 가을에.
네.
인력이 조금 더 보강돼야 되겠네요, 이 팀에. 그죠? 좀 그러는 것 같아. 지금 이렇게까지 경무에 시달리는 팀은 내가 처음 봐요.
아. 근데 위로 누구 오는 건 싫죠? 밑으로 누구 와야 돼?
아, 밑으로 진짜 일선에서 일할 수 있는 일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죠?
아, 저는 안 가립니다. <laughs> 위든 아래든.
아, 위든 아래든 아,
네.
아, 위아래가 <laughs> 없으시고.
<laughs>
아, 지금 보강이 필요한 그런 상황인가 보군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시민들, 서울 시민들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축제 잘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해 주신 우리 양정숙 주무관님, 이예수 주무관님, 그리고 우리 광고요정 김재희님까지 세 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걱정말아요 서울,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지죠. 팟빵 채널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고 서울 골뱅이 팟빵 닷컴으로 메일 보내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오직 서울 시민 여러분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